잘 나가면 되는 건데요, 사실 이거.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음, 됐,
아, 아, 무조건 거리 안
기다려야 합니다.
됐어.
돼가지고 한 대도 못 쳤네.
나가시고 잘했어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넘길 준비요. 넘겼어요. 넘기세요. 라드임 넘겨요. 달빛 넘겨요. 넘겨요. 신기님, 수산이한테 줘요. 됐어요. 라드임 놔줘요. 김민구 도발 준비. 나가세요, 지금. 달빛 달리 나가세요. 대출스 나가시고 오른쪽으로.
오, 좋, 좋은데, 근데 홍영 뒤에.
넘길 준비해요. 넘길 거예요. 부족소자 넘기세요. 호나나 넘기세요. 넘겨요. 조변들 넘겨요. 절멸들 넘겨요. 저 주세요. 다시 앞에.
좀 잘 되는 것 같은데 이제?
됐어요.
뭐야, 이거.
발키사제, 발키사제 먼저 딜이요. 별로 가시고요. 대상자 왼쪽으로 빠지셔도 되니까 그냥 빠지세요.
기다려야 합니다.
알겠죠? 내출스 줄게요. 절멸 습관이 해제요. 해제요. 내출스 좋아요.
말하면
해, 사제딜, 사제딜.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됐어요. 쫄 세게 치지 마요. 업을 넘어가기 괜히. 알겠죠? 내출스 줄게요. 해제 준비하시고요. 사제딜 하세요. 사제딜. 사제들 거의 다 잡았어요. 사제. 됐어요. 오케이. 완전 좋아요. 쫄광, 쫄광. 내출스 한번 줄 테니까 좀 들고 있어요. 나가세요. 폭탄. 저 넘겨줘요.
뭐야 이거.
저 넘겨줘요.
분명 이상하게 많이 했잖아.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됐어요. 힐업 할게요. 지금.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깔면서 앞으로 계속 접근하세요. 알겠죠? 나우무님 나가시고요. 앞으로 들어오세요.
아시죠?
바람 줬어요.
그러면 아직
부족소주님 주시고요. 지조님 주시고요. 넘겨요. 넘겨요. 수산이 넘겨요. 수산이 넘기세요. 내출에서 넘기고요. 복술님 어디 갔지? 됐어요. 넘겼어요. 복술님 저 다시 주세요.
한번 뒤로 가자. 한번 뒤로 가자. 한번 뒤로 가자.
한번 뒤로 가요. 지금 동물 징표까지 가요. 지금 동물, 동물 징표로 지금 김구 냄도 도발. 요거 맞고 천천히 한번 돌려요. 지금 힐 좀 빠질, 빠질 것 같은데 천천히 돌려요. 천천히 지금. 됐어요. 이번에 물약 타이밍이에요. 물약 타이밍. 물약 준비해 주시고.
일단 실치하면 바로 나와요.
심지 아끼고.
바람, 바람, 바람 넘겨요. 지금 야드임 넘겨요.
진짜 너무 불쌍하다.
라온님 넘겨요. 넘겨요. 넘겨요.
홍초님, 홍초 어디 갔어?
됐어요.
홍, 아닌가?
절멸 이 초 주시고 됐어요. 김민국 갈기사제 도발하고 제가 감시자 도발. 됐어요. 물약 먹어요. 물약 먹어요. 물약 먹어요. 내추럴스 줬어요. 다시 해제 준비해 주시고 지옥소가 오른쪽 나가요. 잘 나갔어요. 사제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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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제 해제 뭉쳐요.
뭉치라 그래, 뭉치라 그래, 뭉쳐야 돼, 지금.
뭉쳐요. 지금 헌호 지금 재직결 돌려. 재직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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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요. 좋아요.
제 집 아직 안 올라갔어.
됐어요.
다음에 돌릴까?
네, 다음에 돌려줘요. 내추럴스 해제 준비하시고요. 사제부터 사제 다 잡아가요. 사제 다음 감시자예요. 감시자 해골 찍어놨어요. 사제 다 잡아가요. 아직 해제 해제 내추럴스 해제 저 다시 주시고
답이 없어진.
차단했고요. 해골 딜에 해골 딜 됐어요. 이스카르 경민국 도발해줘.
빠지라 그래, 빠지라 그래.
빠져요. 표창 표창 나가요 지금.
넘겨줄게.
감시자 남았다 아직.
감싸질, 감싸질.
오.
됐어요. 감시자 딜이요. 감시자 마무리. 감시자 마무리요. 됐어요. 내추럴스 한번 줄게요. 달고 있어요 지금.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Good.
와, 할만해, 잠깐.
바람, 바람 안 오나? 바람 올 때 되지 않았어?
넘겨요. 내추럴스 넘겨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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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요.
기다려야 합니다.
저한테 줘봐요. 저한테. 아무한테 줘요. 아무한테나 줘요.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넘겨요. 넘겨요. 지금 넘겨요.
뒤로 와야 돼, 뒤로, 뒤로 와야 돼.
넘겨요. 지종법사님 줘요. 지금 됐어요. 야템 줘요. 야템 다시 주시고 동굴로 가요. 전부 전부 동굴로 지금 세포 쓸 테니까 동굴로 가요.
홀로.
지금 저는 동굴로 가요. 빨리 빨리. 표창 나가요. 표창 표창 나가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표창 나가요. 표창 나가요. 전발하시고 일어나요. 지금 일어나요. 일어나요.
시작.
피해 피해.
바람 바람 준비. 넘겼어요. 야드임 넘겨요. 넘겨요. 넘기세요. 넘기세요. 넘기세요.
인생, 인생, 인생.
암산이 넘겨요. 암산이 넘겨요.
우후, 우후, 우후.
넘겨. 호빵님한테 줘요. 지금 복술님 호빵님 줘요. 호빵님 호빵님 줘요. 호빵님 호빵님 줘야 돼요. 호빵님 호빵님 우우 우술사님 호빵님 됐다.
우후, 우후, 아이디 불러, 아이디.
어.
존나 아슬아슬하네.
저 야탱 줘요. 야탱 야탱 줘요. 야탱 불러줘요. 까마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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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까마귀 딜 까마귀 딜이에요. 해제 야투에서 해제 준비해. 해제 해제 해제예요. 해제하고 바로 줘줘요. 바로 줘줘야 돼. 까마귀 딜 까마귀 딜 까마귀 딜이요. 까마귀 딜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까마귀 딜.
그렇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내출수 넘겼어요. 해제 준비. 해제 바로 하시고 바로 바로 넘겨요. 저한테. 사제 사제 잡아요. 사제 됐어요. 내출수 다시 넘길 거니까 준비하시고.
사제
벌써 왔어? 씨발?
주문을 외울 수
김민구 나가요. 따라가지 마요. 따라가지 마요. 따라가지 마요. 따라가지 마요. 따라가지 마요. 내출수 줄 때가 해제해요. 내출수 해제해요. 해제. 됐어요. 다시 줘줘요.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감시자, 감시자, 감시자. 감시자.
감시자, 감시자.
차단해야 돼.
그래서 차단했어요, 제가. 실시 없는 바로 넘길게요. 넘겨요, 넘겨요. 저 좀 늦었는데 빨리 넘겨줘요. 빨리 넘겨줘요. 감시자 딜 하세요. 감시자 딜.
기다려야 합니다.
끝나고 저 바로 넘겨요, 지금. 야탱 바로 넘겨줘요, 지금. 구성도 사놨고. 우주사님 바로 야탱 줘요, 그냥. 야탱 줘요, 야탱. 야탱 줘요. 야탱 줘요, 야탱. 야탱 줘요. 우주사님, 야탱.
감시자 그냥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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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야탱 줘요.
됐다.
됐어요. 김민구 나가요, 김민구.
아, 진짜, 씨.
김민구 나가, 김민구. 김민구 나가, 지금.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영양 안 드시면 영양 드시고, 물량 안 드시면 물량 드세요. 지금 다 잡았어요. 다 잡았어, 지금.
약간
물량 안 드시면 물량 먹어요, 물량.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다 잡았어요, 지금. 실전을 바로 넘길 거예요. 준비하시고. 빠르게 넘기면 돼요, 빠르게. 빠르게 넘기면 넘겨요, 넘겨요, 넘겨요.
아, 제 마지막 그거, 씨.
꽁초니 남겨요, 넘겨요, 넘겨요.
아이고, 나한테.
우후, 우후, 우후.
우주사님 넘겨요. 복술님, 복술님 넘겨요. 빨리 넘겨요.
우후, 우후. 아이디 불러.
아무한테나 넘겨요, 복술님. 호빵님, 호빵님 넘겨요. 됐어요. 도적 줘요, 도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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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적 줘요, 도적.
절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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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빛. 절멸, 절멸.
야, 살아라. 잘 가.
됐다, 잡았다.
그런 거 없어.
야, 잡았다.
어, 잡았다.
굿, 잡았다.
아, 아, 잘하셨어요.
장신구.
어, 해도 너 먹고 싶은.
장신구.